오늘의 말씀 민수기 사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 민수기 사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핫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곧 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이천칠백오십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핫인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이천육백삼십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므라리 자손의 종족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천이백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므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자는 팔천오백팔십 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 민수기 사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구 절을 보면 레위인의 인구조사가 끝나고 봉사자의 결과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각 자손의 봉사자 수는 사십, 삼십육 절에 고핫 자손은 이천칠백오십 명, 사십 절에 게르손 자손은 이천육백삼십 명, 사십사 절에 므라미, 므라리 자손은 삼천이백 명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십팔 절에 보면 총 계수 수가 나오는데 총 계수는 팔천오백팔십 명이 됩니다. 레위인을 이전에 계수했을 때 성경 민수기 삼 장 삼십구 절에 나와 있듯이 총 인구는 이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봉사를 할 수 있는 사람, 즉 삼십 세에서 오십 세 되는 나이에 회막 봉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의 수가 팔천오백팔십 명인 것입니다. 이 이만 이천 명을 셀 때는 일 개월 이상 된 아이 남자부터 인구를 셌었습니다. 그러기에 그 인구가 이만 이천 명이었던 것이고, 지금 이 지금 회막 봉사를 할 수 있는 인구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에 봉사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구조사를 하였습니다. 전쟁에 나갈 때는 이십 세 이상부터 건강한 남자면 다 나갈 수 있지만 이 회막 봉사는 그것과 별개로 아주 중요한 역할, 또 내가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제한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인원들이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를 정했던 이유는 우리 왼쪽에 보면 나옵니다. 왼쪽 두 번째 단락 네 번째 줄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회막의 직무를 감당하려면 정신적인 성숙함과 육체의 강건함이 동시에 요구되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말인 즉 너무 어린 나이에 한다면 정신적으로 성숙하지 않을 수 있고, 또 너무가 나이가 많다면 육체적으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나이를 나눠서 직무를 감당하게 봉사를 할 수 있도록 했던 것입니다. 정신적인 성숙함은 삶의 지혜를 통해서, 연륜에서, 나의 경험을 통해서 배움에서 나오는 반면에 육체적인 강건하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늙고 힘들어져 그 일을 감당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삼십 세부터 오십 세 이렇게 나이를 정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도 할 수 없고 너무 나이가 많은 나이에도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회막을 모든 회막의 짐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설치하고 해체하는 일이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사람을 고르는 데 있어서 철저하게 그 배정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철저한 회막 봉사자를 나누는 데 있어서 과연 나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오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 교회에서 많은 봉사를 했었는데 어머, 제가 조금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지치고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대강대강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저희가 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그렇게 하려면 하지 마라. 안 함만 못하다. 차라리 그 일을 다른 사람이 하게 하면 더 잘할 수 있고 오히려 득이 된다. 너가 그렇게 대충대충 하게 된다면 오히려 하나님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고 독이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너무 십 대였기 때문에 정신적인 성숙함이 없어서 조금 하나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봉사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나의 정신적인 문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대충대충 해서는 안 되고 확실하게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육체적인 면을 봤을 때도 우리는 회사나 또는 교회, 군대, 특히 군대에서는 그 육체적인 힘이 없다면 각자의 직무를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를 한 가지 들자면 군대에서는 행군이라는 것을 합니다. 행군, 걸어가는 거죠. 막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막 행군을 합니다. 그러면 십팔 킬로미터짜리 군장 가방을 메고 하는데 만약에 한 사람이 쓰러지게 되면 그 가방은 다른 사람이 메고 가야 됩니다. 내가 나의 할 도리를 다 하지 못한다면 그건 남에게 피해가 되는 것이고 남에게 짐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세와 아론 지도자들이 고핫 자손 그리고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에게 있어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에 있어 나이를 정하고 그 인원을 배정한 이유는 각자의 할 일이 있고 또 각자 할 일을 충실히 해 나가야 이 회막 봉사하는데 완전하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각자 할 수 있는 일을 나눠서 맡게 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일은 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닌 내가 원하고 내가 좋아서 내가 필요로 해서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 일을 함에 있어서 나의 일을 하는 것과 달리 더욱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인원을 가려서 뽑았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일을, 이 레위 지파들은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을 뽑는 데 있어 더 정밀하게, 정교하게 한 사람 한 사람을 뽑았을 것입니다. 과연 나는 어떨까요? 내가 봉사하는 데 있어 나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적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봉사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 교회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작년에 했듯이 올리브 축제를 통하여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또 우리 교회에 필요한 봉사가 무엇인지를 알려줌으로 있어서 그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더욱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직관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기 쉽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인원이 어디 어디 부서에 있는지, 어디 어디 팀에 있는지 보여줌으로써 아, 내가 저 팀에 봉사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보여줌으로 있어서 정말 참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올리브 목사님이 대단하신 거죠. 다른 교회에서는 이런 거를 볼 수 없었어요. 그냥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나는 그 부서에 들어가지만 우리 교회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나의 역량은 어떻게 되는지를 확실하게 깨닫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됨으로 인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한 데 있어서 실수하지 않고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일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가 또 중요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레위 지파의 인원은 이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회막 봉사를 하는 사람은 팔천오백팔십 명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연 나는 팔천오백팔십 명에 들 수 있는 사람인가? 들어있는 사람인가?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분은 다섯 가지, 여섯 가지의 봉사를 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들은 한 가지 일을 정확하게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자기가 아직 마음의 준비, 정신적 준비, 육체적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아직 하지 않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나는 어떻게 봉사를 하는 사람인가를 조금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모세는 오늘 사십구 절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계수되었더라. 아멘. 모세가 이 계수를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계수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팔천오백팔십 명이 각자 하는 일이 다 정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이 사십구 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말씀하신 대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할 일과 운반할 짐을 맡겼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등록시킨 것이다. 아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자 할 일을 정확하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과연 내가 할 일은 무엇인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고 있나요? 새해가 밝았습니다. 벌써 새해가 밝고 칠 일이 지났습니다. 아직 교회에는 봉사자를 구하고 있습니다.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그 직분에 맞게끔 나는 할 수 있을 것인지 조금 더 생각해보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 일을 지원함으로 봉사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한 가지라도 맡아서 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 새벽 예배를 기도를 유튜브로 보시거나 여기 나와 계시는 분들은 제가 보기만 하더라도 너무나도 많은 <laughs> 일들을 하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더 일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누구보다 잘 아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나와 있듯이 정신적 건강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 정신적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도맡아서 그것만 딱 하는 것도 정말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목사님을 제가 또 존경하는 이유가 봉사함에 있어서 과부하게 일을 시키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좋았습니다. 힘들다고 말을 하면 그러면 일 년 쉬다 오세요. 또는 육 개월 쉬다 오세요. 조금 쉬기다 오세요 라는 말을 통하여서 내가 다시 리프레시 될 수 있도록 다시 정신과 육체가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나는 과연 정신과 육체가 지금 건강한지, 내가 하나님에 있어 봉사함에 있어 그 맡은 바에 있어 최선을 다할 수 있고 또 완벽하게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 왼편 마지막 단락 첫 번째 줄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일을 할 때에는 대충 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꼼꼼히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대충대충 설렁설렁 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정신적인 문제와 직결이 됩니다. 내가 나태해지고 힘들다 보면 분명 대강대강 설렁설렁 하는 경향이, 아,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내가 그 해야 되는 이유를 상기시키며 봉사해왔던 기억들을 되새기며, 아, 내가 이렇게 했었었지, 내가 해야 되는 이유는 이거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 하나 없어도 되겠지라는 생각보다 나 하나를 통하여서 다른 사람의 짐이 덜어지고 또 하나님의 일이 완벽해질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봉사함으로 있어서 내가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또 작지만 강한 일, 하나님의 일에 함에 있어서 귀천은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깨웁니다. 주님, 레위 지파의 봉사자, 회막 봉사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떤 봉사를 해야 되는 것을 알려주셨듯이 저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주님께서 알려주셔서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 한 사람 한 사람이 큰 힘이 되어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지치는 사람이 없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없고 더욱더 행복하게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빛과 소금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많은 손길이 교회와 내일을 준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길을 인도하시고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며 복의 복을 더하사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향기를 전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따라 하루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